강연이나 이런 데 나가면 반도체를 생산하고 있는 특정 기업의 미래에 대해서 역설적으로 표현을 합니다. 땡땡 회사의 미래는 없다. 어떤 산업을 하든 반도체는 무기가 돼버린 그런 상태예요. 지금 군사 무기뿐만 아니라 경제 무기다, 이 말씀입니다. 그런 점을 놓고 봤을 때 미국이 반도체 법안을 만든 것은 예사롭지가 않다. 얼스얼라이언스와 함께하는 곽수종의 경제담판 곽수종입니다. 제가 강연이나 이런 데 나가면 특정 기업의 반도체를 생산하고 있는 특정 기업의 미래에 대해서 역설적으로 표현을 합니다. 땡땡 회사의 미래는 없다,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했는데요. 그 말은 여러분께서 곧이곧대로 혹시 또 알아들으실까 싶어서 거꾸로 알아들으시면 됩니다. 땡땡전자의 미래는 없다라는 말은 지금 이대로 가면 이라고 하는 갈로 열고 갈로 닫고가 갇혀 있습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 땡땡전자가 SK하이닉스보다 HBM3를 늦게 개발했죠. 뒤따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대한민국이 반도체 생산이 1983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우리나라가 64K D램을 만든 이후에 256K D램을 2년 뒤에 한 1년 반 정도 좀 지났나요? 뒤에 85년도에 세계 최초로 만들어냈습니다. 이 반도체 시장이라고 하는 것은 이 PC 시대가 시작이 되고 디지털 산업이 활성화되면서부터 모든 산업에 석유가 필요하듯이 전자산업에는 반도체가 쌀이고 원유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 산업을 놓고 미국이 1985년도 일본과 프라자 합의를 했고요. 프라자 합의를 함과 동시에 미일 반도체 협정을 통해서 일본에서 반도체 생산하는 것을 규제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1996년도에 일본 경제가 완전히 꼬꾸라지고 난 다음에 2차 반도체 협정을 또 체결하면서 일본에서의 반도체 시장 생산은 사실상 끝이 난 그런 형태가 되었던 겁니다. 이미 일본 기업들은 도시바나 파나소닉이나 이런 반도체를 생산하던 일본 기업들은 미국이 어떠한 요구를 하고 할지를 알고 있었다라고 여러분들이 이 전제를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만큼 일본은 미국과 가까운 사이였고, 일본이 부동산 경기 붐으로 인해 가지고 일본 열도를 팔면은 미국을 4개 산다라고 하는 교만과 이런 자긍심이 너무 지나치다 보니까 미국으로서는 또 다른 산업 하나를 규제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 산업이 바로 반도체 산업이었다. 그 덕분에 삼성이 시작을 했고, 삼성이 시작한 배경에는 일본의 이런 유수 기업들이 그런 정보들을 한국 이병철 회장과 공유를 했었다라는 사실을 짐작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 반도체 산업이 앞으로 계속될 것이냐 아니면 사양화될 것이냐, 계속될 수밖에 없죠. 지금도 저가라든지 중가 제품들은 중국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늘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지만 중국이 자동차를 수출하게 된다면 아마 볼보, 폭스바겐, GM, 포드, 현대기아 다 망할 수밖에 없을 것 같지 않으세요? 지금 가격으로 차를 팔 수 있을까요? 그만큼 중국이라고 하는 나라 경제가 세계 경제에 미치는 파급 효과는 우리가 경험해 보지 못한 그런 내용이 될 겁니다. 그래서 미국 입장에서도 저가라든지 중가 정도의 반도체 기술은 중국이 가져가도 좋지만 중중가 이상의 어떤 반도체 기술은 중국이 섣불리 범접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 하나의 이슈가 아니겠는가라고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그만큼 중요한 반도체를 생산하고 있는 국가가 대만과 한국이라는 특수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정학적으로. 왜냐하면 이들 두 국가는 지금 적대 국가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천재지변에 해당하는 전쟁이라든지 그런 사태가 발생한다면 반도체 공급은 제한될 수밖에 없고요. 근데 또 다른 세 번째 재밌는 특징의 하나는 미국이 반도체를 시작을 했습니다만 미국 기술이 개발을 했죠. 근데 중요한 컴퓨터, 우리가 PC 시대 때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가격이 싸고 괜찮은 컴퓨터 제작사 이름 중에 왕 컴퓨터라고 혹시 기억나시나요? 왕 컴퓨터가 있었습니다. 지금 엔비디아 CEO가 누구죠? 예, 왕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중국 사람들이 이런 반도체 기술에 나름대로 상당한 어떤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근데 단지 뭐가 없느냐? 생산해내는 장비가 없는 겁니다. 미국 현지에서 나고 자라고 한 친구들은 그만한 어떤 유전인자를 가지고 있어서 중국계의 엔비디아 그리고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왕 컴퓨터 이런 내용들을 놓고 보면 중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상당히 무서운 국가임에 틀림이 없다. 그래서 미국이 지금은 한국과 대만의 어떤 지정학적 요인과 함께 이 중국의 잠재력을 걱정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반도체 시장에서 어떤 형태로 전략을 가져갈지를 놓고 고민하고 있는 모습 같습니다. 그래서 칩스 법안이 2022년 8월에 아마 통과됐죠. 그 통과되는 그 시작점이 어떤 단계에 있는지를 우리가 고민해 봐야 된다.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데 1990년에 J커브가 만들어졌거든요. 그 단초가 PC 시대에 있었다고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이 그래요. 그러니까 미국이 반도체 시장에 규제를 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면 I 4.0 시대가 곧 시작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 시작점이 우리가 뭐 로봇 산업이냐, 바이오 산업이냐, 드론 산업이냐, 무인 자동차 시장이냐, 우주항공 시장이냐, 여러 갈래의 산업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어쨌든 어떤 산업을 하든 반도체는 무기가 돼버린 그런 상태예요. 지금 군사 무기뿐만 아니라 경제 무기다 이 말씀입니다. 이제 그런 점을 놓고 봤을 때 미국이 반도체 법안을 만든 것은 예사롭지가 않다. 자국 내에서 반도체를 생산하게 하고 있는 것도 예사롭지가 않다. 긍정적인 측면에서는 이제 곧 I 4.0 시대가 시작이 되면서 다우지수가 또 한 번 J커브를 그릴 준비를 하고 있는 시점이 2024년, 2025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고, 따라서 제가 늘 한국 주식에 투자하는 것보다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게 100배 이해가 된다, 그러니까 이익이 된다라고 늘 말씀을 드립니다. 판단은 여러분이 하십시오. 제 생각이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왜냐? 대한민국은 세계 모든 산업 발전, 과학기술 발전에 있어서 선도할 수 있는 기술은 가지고 있는 게 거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미국이 이런 식으로 보조금을 지급하고 할 때 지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 대해서 보조금을 줄지 안 줄지를 놓고 막 긴장들 했잖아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우선순위로 다 미국 회사에게 다 줘버렸으니까요. HBM3를 AI에서 필수라고 하죠. 그런 의미에서 HBM3를 개발을 SK하이닉스가 했고, SK하이닉스보다 앞서 있는 기술이 마이크론 기술이고, 삼성전자는 SK하이닉스와 마이크론보다도 더 앞선 기술을 만들겠다고 이제 뒤에 따라가면서 지금 호언장담을 하고 있는데, 저는 늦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아이디어를 생각해 놓은 바가 없다는 것은 이미 미국이 작정을 하고, 첫 번째 반도체 시장, 앞으로 AI에 필요한 모든 반도체 생산의 중요 비메모리 반도체는 미국 내에서 생산하는 것을 기본으로 한다. 이게 저는 칩스 법안의 핵심이라고 저는 봅니다. 두 번째, 우리는 결국은 주류가 아닌 셈이잖아요. 그러니까 반도체 기술은, 우리가 생산해내고 있는 반도체 기술은 주류 기술이 아닙니다. 비메모리 반도체 기술이 주류 기술이고요. 우리는 주류가 아닌 반계 반도체를 만들어내는 회사 두 개 정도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제 현대기아차가 자동차에 사용되는 반도체를 생산하겠다 하잖아요. 이 기술은 설계 기술이 틀립니다. 그러니까 일반 반도체, 전자제품에 들어가는 반도체 설계 기술과 자동차에 들어가는 반도체 설계 기술은 틀린다라고 제가 들었어요. 성균관대학교 모 교수님한테. 그래서 이거는 뭐 AI적 기능이 어느 정도 포함이 돼야 되겠지만 이 역시 AI 반도체와 호환이 안 되면 어려운 거죠. 그래서 앞으로 이 반도체 기술이라고 하는 건 수많은 이제 파생 기술들이 나오게 되는데, 그 파생 기술들의 핵심 기술은 미국이 잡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잡죠? 과학 기술이 발전하려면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그럼 투자를 하면 기업이 투자를 하죠. 그럼 정부는 뭐예요? 보조금 줘야죠. 세금 면제해주고 그 역할을 하겠다는 게 칩스 법안입니다. 네 번째죠. 무서운 거다라고 할까요? 제가 몇 번 방송에서도 언급을 해드렸는데 1957년에 RCA라고 하는 과거의 미국 TV 제조회사가 칼라 TV 기술을 개발했다고 했잖아요. 그 칼라 TV 기술을 개발하고 흑백 기술을 소니한테 줬어요. 그냥 특허도 안 받고 그냥 줬어요. 소니가 칼라로 이전하기까지 기간 동안에 흑백 TV를 많이 팔아서 오늘날의 소니가 됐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이 그걸 아는 거예요. 아, 그래서 미국이 일본이 잘못하면은 미국을 넘어갈 수 있겠다 그래서 미일 반도체 협정을 체결해서 반도체를 눌렀고요. 근데 자기들이 이제 반도체를 기술을 막 개발하려고 보니까 일본이 지금 환율을 1달러에 150엔 정도 가지고 있고 그래도 아무 소리 안 하거든요. 감시대상국도 지적은 안 하고. 그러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야, 이제 미국이 우리를 인정했어. 우리는 2013년부터 아베노믹스를 시작했는데 미국이 인정했으니까 우리 지금부터 하면 미국의 지원을 받아서 반도체 산업을 부흥시킬 수 있을 거야 라고 해서 지금 TSMC도 일본에 투자를 하고 이미 공장을 다 완공을 했습니다. 많은 국가들이 이제 일본을 주목하면서 일본 반도체가 부활하느냐, 니케이 지수가 39,000 돌파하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 그러면 일본에게 반도체 기술을 주려고 하느냐? 천만의 만만의 말씀입니다. 일본이 가지고 있는 반도체 기술에서 소재, 부품, 장비, 소부장이라 그러죠. 그리고 마지막에 가지고 있는 조립할 수 있는 기술은 일본이 최고입니다. 뭐 씻어내고, 여러분 들으셨잖아요. 우리나라에 수출 규제하는 거 세 개 부분이 있었잖아요. 그런 기술도 가지고 있지만 ASML이라고 네덜란드에서 가지고 있는 장비 기술, 아주 중요한 기술이거든요. 조그만 미동이 있어도 안 되는, 먼지가 날아다녀도 안 되는 그런 반도체 공정 기술에 ASML이 가지고 있는 핵심 기술은 또 가지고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 미국이 일본에게 일부분을 허락을 한 것이지 일본으로부터 모든 것을 생산할 수 있도록 자유를 준 건 아니다. 일본이 그 도를 넘어서는 순간에 또 일본의 규제를 가할 것이다. 그러면 원천적인 생산 기술은 누가 가지고 있냐? 미국이 가질 수밖에 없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엔비디아라든지 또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라든지 마이크론이라든지 이런 기업들 외에 다른 반계회사들도 미국 내에 상당한 설비 투자를 할 가능성이 높고, 그런 설비 투자에 대해서 정부가 지원하는 것은 면세, 감세 내지는 보조금 형태로의 규제 철폐 등등을 포함한 내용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한국은 이제 주류 국가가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인식을 해서 반도체 기술을 선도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아니면 반도체 기술을 응용할 수 있는 기술이 무엇인지, 우리가 가질 수 있는 originality는 무엇인지. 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 삼성에서 이건희 회장이나 이병철 회장이 강조하는 단어 한 단어 혹시 기억나세요? 왜라는 단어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반도체를 생산해내려고 그러면 8인치 와이퍼에 몇십 개의 반도체를 찍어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찍어낼 때 설계 도면을 가장 단순하고 초극 미세하게 디자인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어느 것 하나가 잘못돼 버리면 전체가 불량이 나버리잖아요. 질문이 뭐예요? 왜예요? 왜 안 되지? 왜 이렇게 에러가 났지? 왜 불량품이 났지? 왜라는 질문이 끊임없이 나오게 돼 있어요. 반도체 설계를 하다 보면. 그래서 두 어른들이 왜라고 질문해라고 한 내용이 거기에 나와요. 그러니까 반도체라고 설명했지만 과학, 자연과학을 하거나 사회과학을 할 때 항상 과학에서의 끊어지지 않는 질문은 왜, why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 우리가 계속 왜라는 질문을 해나가지 않으면 어렵다고 하는 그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게 반도체 기술인데, 삼성이 그걸 놓쳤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왜라는 질문을 하지 않기 시작하면서부터 SK라고 하는 작은 회사가 삼성을 능가하는 HBM3를 만들어냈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주목해 볼 만한 내용이다. 제2의 칩스 법안은 요약해드리면 미국이 반도체 산업을 주도적으로 끌고 가겠다라고 하는 하나의 작심 공약이고 정책이다. 두 번째는 미국은 여전히 비메모리 반도체의 주류 국가고 핵심 국가고 앞으로 메모리 반도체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의 생산 잠재력은 갖추겠다고 하는 것이 복안이고, 삼성전자, TSMC, 일본 도시바, 파나소닉, 물론 중국에 팔린 회사지만 일본 내에 있는 많은 소부장 기업들을 미국 내에 투자하게 할 것이고, 중국이 어느 정도 반도체 기술을 치고 나갈 때 그 보안 기술이나 안보적인 관점에서의 규제는 더욱더 강화될 수밖에 없고, 그런 측면에서 중국을 규제하고 제재하는 모습이 마치 패권 다툼으로 가는 모습으로 비춰진다는 말씀을 드렸고, 전 시간에 제가 NFT 말씀을 강조한 것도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 CBDC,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암호화폐의 기능은, 여러분 화폐, 종이화폐를 보시면은 위조 못하게 은박지 같은 거 깔아놓죠. 그러면 앞으로 디지털 화폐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래픽을 이용하잖아요. NFT 기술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 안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반도체 기술은 앞으로 더욱더 주류의 기술로 등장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삼성 땡땡의 회사는 저는 미래가 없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렸던 이유입니다. 핵심은 뭐 어느 회사가 산다 못 산다 이게 아니고, 글로벌 파운드리 기술과 함께 설비 투자가 어느 국가 경제에 집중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이제 다시 눈을 크게 뜨고 봐야 된다. 그 점에서 미국의 반도체 굴기는 예사롭지가 않고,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1990년 다우 30 평균지수가 J커브를 그리는 시점과 거의 일치하는 하나의 산업 발전의 형태를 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단순하게 언론에서 이야기하는 칩스 법안이 나왔으니 우리는 규제에서 풀어나게 해야 된다, 정치적으로 풀어야 된다, 전략적 유연성, 이런 이야기는 다 필요 없는 돈과 연결이 안 되는 이야기고요. 우리 경제의 돈과 소득과 부와 연결되는 내용은 우리는 어떻게 미국과 계속 갈 것이냐, 우리 기술을 만들 것이냐, NFT 기술과 복합화시킬 것이냐, 우리가 어떤 미래의 I4.0 산업을 끌고 갈 것이냐, 우주항공 산업은 어떻게 발전시킬 것이냐, 바이오 산업은 어떻게 발전시키냐라고 하는 구체적인 정부의 과학기술 투자 정책과 보조금 정책과 규제 정책이 나와야 된다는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제는 형식적이고 정치 포퓰리즘적인 그런 공약적인 발언은 삼가하시고 좀 더 구체적이고 실용적이고 실질적인 정책들을 정부와 기업들이 내놔야 한다. 왜? 일본은 2013년부터 아베노믹스의 핵심이 바로 거기에 있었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기 때문입니다.